고 김용균 씨가 태안 화력발전소에서 일하다 숨진 지 꼭 2년이 됐습니다. 현장에선 고인을 기리는 추모제가 열렸는데 여전히 바뀌지 않는 위험한 일터를 하루빨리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윤웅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20대 비정규직 청년 김용균 씨가 생전에 일했던 작업장으로 추모 행렬이 이어집니다. 영정 앞에는 하얀 국화꽃이 놓였습니다. 사고가 일어난 지 2년, 고인이 맡았던 컨베이어 벨트 작업을 하고 있는 23살 후배는 바뀌지 않은 현실에 미안한 마음뿐입니다.
고인이 된 고 김용균 선배와 정부가 약속했던 발전 비정규직 정규직화 그리고 임금과 처우에 대한 약속은 어디 갔는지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더욱 용균 선배에게 더 미안하고 착잡한.
벌써 두 번째 겨울이 찾아왔지만 책임자 처벌을 위한 소송은 이제 시작됐습니다.
20개월이 넘어서 이제 재판이 시작되는 거예요. 길게 가더라도 제대로 끝냈으면 좋겠다.
김용균 씨가 숨진 바로 그 태안화력에서 지난 9월에도 화물차 기사가 작업 중 숨지는 등 일터에서의 희생은 반복되고 있습니다. 발전소 근로 현장을 개선하는 내용을 담은 고 김용균 사고 특조위의 22개 권고안 역시 여전히 제대로 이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청년이 사그라졌다. 그 쇳물 쓰지 마라.
죽지 않고 일할 권리를 요구하는 노동 현장의 외침은 아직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웅성입니다.